오늘 성경 말씀 요한복음 6장 1절에서 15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그 후에 예수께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심에
큰 무리가 따르니 이는 병자들에게 행하시는 표적을 보았음이더라.
예수께서 산에 오르사 제자들과 함께 거기 앉으시니
마침 유대인의 명절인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눈을 들어 큰 무리에게 자기에게로 오는 것을 보시고 빌립에게 이르시되 우리가 어디서 떡을 사서 이 사람들을 먹이겠느냐 하시니
이렇게 말씀하심은 친히 어떻게 하실지를 아시고 빌립을 시험하고자 하심이라.
빌립이 대답하되 각 사람으로 조금씩 받게 할지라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리이다.
제자 중 하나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 안드레가 예수께 여짜오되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5개와 물고기 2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5,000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누어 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남은 조각을 거두고 버리는 것이 없게 하라 하시므로
이에 거두니 보리떡 5개로 먹고 남은 조각이 12바구니에 찼더라.
그 사람들이 예수께서 행하신 이 표적을 보고 말하되 이는 참으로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 하더라.
같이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그들이 와서 자기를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는 줄 아시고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니라. 아멘. <clears throat> 오늘의 본문은 요한복음에 기록된 네 번째 표적인 오병이어의 사건입니다. 오병이어 5개의 떡과 두 마리의 물고기로 5,000명을 먹이시는 기적이 일어난 것을 기록한 사건입니다. 이 사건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 뜻을 배우길 바랍니다. 오병이어의 사건은 사복음서에 다 공통으로 기록되어 있어요. 이제 복음서가 4개다 보니까 어떤 복음서에는 기록된 것이 있고 어떤 데는 없고 하는데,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과 그리고 이 오병이어 사건은 이 사복음서에 다 기록되어 있는 내용입니다. 그만큼 뭡니까? 중요하다는 내용도 되겠죠. <clears throat> 5장에서 이제 예루살렘에서 38년 된 병자를 고치시고 예수님을 해치려고 하는 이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이 <clears throat> 자신이 하나님 아들 대신 이 되심을 증언하고, 또 예수님은 그 후에 디베라 바다, 갈릴리 바다를 건너편에 이제 가시게 됩니다.
시간이 좀 지나게 되는 거죠. 그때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는데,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르는 이유는 예수님이 병자를 고쳤기 때문에 그 병 고치는 표적을 보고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따르는 거예요. 그리고 또 갈릴리 바다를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라고 부르는 것에 대해 잠깐 설명을 하면, 갈릴리 바다, 이건 사실은 담수호니까 호수라고도 할 수 있는데 너무 넓어서 이제 바다라는 표현을 쓰죠. 이거는 보통 게네사렛 평야와 맞닿는다고 해서 누가복음에선 게네사렛 호수라고도 이렇게 불리기도 하는 곳인데, 이곳을 헤롯 안디바가 로마 황제 티베리우스 가이사의 이름을 따서 디베랴라는 이 도시를 세운 후에 당시의 사람들은 디베랴 바다라고 이렇게 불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요한은 1차 독자들을 위해서 디베랴의 갈릴리 바다라고 기록을 했어요. 여하튼 예수님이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니까 큰 무리가 예수님을 따라가고, 그들이 예수님을 따라간 이유는 예수님을 하나님의 아들로 믿어서 따라간 것이 아니라 병자를 고치는 표적을 보았기 때문에 따라간다는 거예요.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만나는 사람도 있고 예수님이 표적이 필요해 만나는 사람도 있다는 겁니다. 예수님의 표적만을 추구하는 사람들은 예수님을 이용해서 자신의 이익, 자신의 욕망, 야망을 이루기 위해 예수님이 목적이 아니라 예수님을 수단으로 삼고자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 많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죠. 이 교회 다니는 사람들 중에는 자기의 소원 성취를 위해 마치 저기 갓바위, 팔공산에 있는 갓바위 산을 올라 그 부처상에다가 절하는 것처럼 예수님이 이 하나님의 아들이시요 우리의 구원 주심을 믿는다기보다는 오히려 뭡니까? 내 욕망과 내 야망을 성취해 줄, 내 이익을 가져다 줄 수단으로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도 있다는 거예요. 근데 지금 이 무리들이 그렇다는 겁니다. 많은 무리들이. 모든 것이 자신의 영광과 안위를 위해서 예수님의 주변을 맴도는 사람인 겁니다. 지금 바다 건너가신 예수님을 쫓아오는 큰 무리가 바로 그런 사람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는 겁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따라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예수님이 자신의 인생 목적에 따라오시기를 바라는 사람들이에요. 우리가 좀 이렇지 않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는 인생을 사시기를 바랍니다. <clears throat> 갈릴리 바다 건너편으로 오신 예수님은 산으로 오르시고 제자들도 함께 산에 올라 함께 앉았습니다. 마침 그때는 유대인의 명절 유월절이 가까운 때입니다. 요한은 요한복음에서 유월절을 세 번 언급하는데, 그래서 뭡니까? 우리가 예수님의 생애가 34살쯤에 시작해서 우리가 세 번의 3년의 공생애 기간을 지냈다 그러는데 두 번째 지금 유월절을 맞이하시는 거예요.
산에 올라 제자들과 함께 앉으신 예수님은 눈을 들어 큰 무리가 예수님께 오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들을 보시고 예수님 빌립에게 말합니다. 우리가 어디 가서 떡을 사서 이 많은 사람을 먹이겠느냐라고 빌립에게 물으십니다. 예수님이 방법을 모르는 것이 아니고 문제를 만났을 때 빌립의 믿음을 시험하고 지금 계신 거예요. 빌립은 지극히 현실적인 사람입니다. 우리는 <clears throat> 이런 사람을 보통 합리적인 사람이라고 말하죠. 빌립의 대답은 한마디로 먹일 수 없다는 거예요. 불가능하다는 거예요. 저 큰 무리를 먹이려고 하면 <clears throat> 각 사람에게 조금씩 받아도 200데나리온의 떡이 부족하다는 거예요. 한 데나리온은 당시 노동자의 하루 일당입니다. 일당을 10만 원으로 계산하면 한 2천만 원이 되는 거예요. 2천만 원이 부족하다는 거죠. 조금씩 거둬도 2천만 원 정도가 더 부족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양은 뭡니까? 이 5천 명을 먹으려고 하면 2천만 원 이상이 더 든다는 거죠. 이렇게 큰 비용인데 200명의 하루 일당으로 저들을 다 먹일 수 없다는 거죠. 한마디로 빌립은 저 사람들을 지금 이곳에서 당장 먹일 방법은 없습니다라는 거예요. 빌립의 현실적이고 합리적인 분석과 결론은 <clears throat> 보통 우리들이 문제를 만났을 때 할 수 있는 최선인 것 같아요. 우리들도 분석을 해보면 아, 이건 불가능하구나, 이건 가능하겠구나를 가늠하게 되죠. <clears throat> 그래서 우리는 큰 문제를 만나게 되면 어떡합니까? 좌절해버리죠. 낙심하죠. 무너지게 되는 겁니다. 근데 주님은 우리에게 기도하며 주님을 바라보기를 원하신다는 거예요. 우리 힘으로 감당할 수 없는 문제를 주님은 하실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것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네. 우리는 못하죠. 우리는 할 수가 없죠. 하지만 주님은 능히 그 일을 하실 수 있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지금 이 산에서 5천 명이나 되는 사람들을 먹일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현실적으로. 이게 엄청나게 큰 문제죠. 2천만 원이 들어도 못 먹인다는 얘기예요. 근데 하나님은, 주님은 하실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빌립이 불가능하다고 대답했을 때 또 한 제자 곧 시몬 베드로의 형제인 안드레가 예수님께 대답합니다. <clears throat> 여기 한 아이가 보리떡 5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이것으로 여기 있는 많은 사람들을 먹일 수 없다는 겁니다. 결국 안드레의 결론도 불가능하다는 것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아이가 가지고 있는 <clears throat> 5개의 보리떡과 2마리의 물고기로는 도저히 먹일 수 없다는 겁니다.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제자들은 불가능하다고 하는데 이제 예수님이 일을 하십니다. <coughs> 예수님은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고 하십니다. 그곳은 잔디가 많은 곳이라 사람들을 다 앉히고 보니까 수가 대략 5,000명 정도가 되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루어지는 것이 뭡니까? 이 5,000명의 사람들을 먹이는 사건이 일어나는 거예요. 예수께서 이제 오병이어의 기적을 일으키십니다. 예수님은 떡을 가지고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누어 줍니다. 축사한다는 것은 감사기도를 한다는 뜻이에요. 하나님께 감사기도를 드리고 떡을 사람들에게 나누어 줬다는 거예요. 물고기도 하나님께 감사기도 드리고 그렇게 나누어 줬다는 거예요. 사람들이 원하는 대로 떡과 물고기를 나누어 주었다는 거예요. 다른 복음서인 공관복음에서는 예수님의 손에서 계속 떡이 떼어지고 제자들이 무리들에게 이렇게 나누어 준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서는 지금 예수님이 나누어줬다 그러죠. 방법은 좀 더 구체적이었다면 아마 예수님은 계속 예수님의 손에서 그 떡은 계속 떼어지고 제자들이 그 떡을 받아 각 무리로 이렇게 나누어 앉아있는 사람들에게 계속 끊임없이 뭡니까? 이 떡과 물고기를 날랐을 거예요. 여하튼 일은 뭡니까? 불가능한 일이 우리에게는 불가능했던 그 일이 예수님의 손에서는 가능한 것으로 바뀌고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은 말씀으로 이 천지를 창조하신 초월하신 하나님이에요. 그 초월하신 하나님이 우리가 믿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우리의 상식과 이해로는 모든 것이 불가능해요. 우리가 맞닥뜨리는 이 문제는 내 능력으로 해결할 수 없으면 그것은 뭡니까? 불가능한 일이에요. 하지만 뭡니까? 우리가 믿는 하나님은 그 일을 행하시고 이루신다는 거예요. 우리 교회의 형편을 보면 이것은 11년 동안 끌고 올 수 있는 교회가 아니에요. 불가능해요. 하지만 하나님은 그 일을 이루고 지금도 뭡니까? 오늘 이 시간에도 예배가 진행되고 있다는 거예요. 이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초월하신 능력이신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분이에요. 주님은 그런 분이에요. 우리는 그런 분께 기도하며 나가는 거예요. 우리는 사방이 막힌 것 같지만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그 초월하신 능력에 의지하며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고 꿈을 꾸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러기를 바라시는 거예요. 주님은 내게로 오라는 거예요. 목마르지 않고 뭡니까? 배불지 않게 해주시겠다는 거예요. 지금 5,000명은 뭡니까? 이 사회에서 다 굶주려야 되는 사람들인데 2천만 원 이상이 있어도 이 사람들을 다 먹을 수가 없는데 예수님은 뭡니까? 이들을 다 먹이신 거예요.
<clears throat> 그들이 배부른 후에 예수께서 제자들에게 이르십니다. 남은 조각 버리지 말고 다 거두라는 거예요. 다 거둬보니까 결과는 어떻습니까? 다 줄일 뻔했는데 보리떡 5개로 그리고 물고기 2마리로 남은 음식이 떡 조각이 12 바구니에 가득 찼다는 겁니다. 제자들이 불가능하다고 한 일이 예수님의 손에서 가능한 것을 넘어 더 차고 넘치는 풍성함으로 변했다는 거예요. 차고 넘치도록 풍성하게 불가능한 것에서 가능한 것으로 변했다는 겁니다. 우리의 인생도 불가능한 것도 우리의 인생도 우리의 인생에 불가능한 것도 주님께 기도하며 가능한 것으로 다 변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차고 넘치고 풍성하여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예, 하나님은 초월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뭡니까? 내게로 오라 하고 내게 기도하라 그러고 부르짖으라 그러는 거예요. 그러면 이루어 주시겠다고 그러는데 안 해요. 그러면 너무나 어리석지 않습니까? 하나님께 기도하라면 내가 듣고 응답하겠다고 말씀하시는데도 그것을 안 해, 스스로. 그것은 어리석은 성도예요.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그 초월하심과 또 하늘문을 열어 풍성히 부어주시는 그 하나님을 우리는 뭡니까? 기대하는 거예요. 지금까지 기대했고 하나님이 그 응답을 해주시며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가고 버텨왔던 겁니다. <clears throat> 예수님으로 인하여 배부른 사람들이 예수님이 행하신 이 네 번째 표적을 보고 평가하기를 참으로 이 세상에 오실 그 선지자라고 평가합니다. <clears throat> 그들이 그 선지자라고 하는 것은 신명기 18장 15절에서 18절에 이르는 하나님이 모세와 같은 선지자 하나를 일으키시리라는 이 구약의 언약이 드디어 성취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모세로 인하여 애굽에서 종살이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하신 하나님은 이제 하나님의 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셔서 사단의 종되었던 우리를 구원해 주시는 겁니다. 바로 그 선지자신 거예요. 오병이어의 표적으로 <coughs> 배고픔이 해결된 사람들은 자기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배고픔을 해결해 주신 예수님을 억지로 붙들어 임금으로 삼으려고 합니다. 이들의 영적인 수준은 아직은 뭡니까? 먹고 사는 문제에 머물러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보다 그들에게는 자신의 문제만 중요하게 여기는 수준이었던 겁니다. 이들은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기 위해 왕으로 세우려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수단으로 삼아 자신들의 그 문제인 생계를 해결하기 위한 사람들인 거예요. 그러니 지금 이들이 하나님 예수님은 왕으로 오셨죠. 예수님은 뭡니까? 선지자이시고 제사장이시고 왕이시잖아요. 왕으로 섬기는 건 맞는데 이들이 지금 왕으로 섬기는 것은 사실은 뭡니까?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는 것과 같은 거예요. 사람들이 우상을 섬기는 거는 뭡니까? 사실은 우상이 자기를 섬겨주기를 바라는 마음이에요. 그것처럼 지금 이 사람들이 예수님을 왕으로 섬기려는 것은 예수님이 왕으로 자신을 섬겨주기를 바라기 때문에 그런 사람이에요. 그들의 의도를 아시는 <clears throat> 예수님은 그들을 떠나 다시 혼자 산으로 떠나가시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오늘 본문이죠. 오늘 본문을 보여주신 이 오병이어의 표적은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우리의 구원주로 오셨다는 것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큰 사건입니다. 어떤 이는 5개의 떡과 2마리의 물고기를 기꺼이 내어놓은 하나의 헌신을 높게 평가할 수도 있습니다. 자기도 배고파 죽을 것 같은데 자신의 가진 것을 다 내어놓는 이 아이의 마음도 굉장히 귀중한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이 아이의 헌신이 아니에요. 중요한 것은 그 아이가 가지고 있는 5개의 떡과 물고기 2마리는 도저히 5,000명을 먹일 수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한계가 있는 존재라는 거예요. 오병이어는 한계를 드러내는 거예요. 우리의 한계. 우리는 도저히 할 수 없다는 거예요. 그러나 주님은 한계가 없다는 겁니다. 무한하신 주님은 그래서 우리의 한계를 능히 해결해 주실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것도 겨우 문제를 모면하는 수준이 아니라 5,000명을 먹이고도 12바구니가 남을 정도로 풍성하게 채워주시는 분이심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주님께 기도하며 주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은혜를 날마다 경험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냥 기도가 형식이 아니라 이 기도를 통해 하나님의 응답을 경험하는 그런 사람들을 성도는 매일매일 살아가야 된다는 겁니다. 기도하라고 하면 기도하고 풀밭에 앉으라고 하면 앉는 그 순종을 우리는 실천해야 되는 거예요. 풀밭에 앉아서 뭐예요? 풀밭에 앉으면 돼. 지금 배고파 죽겠는데 풀밭에 앉으면 뭐예요? 숲에라도 들어가고 나무 열매라도 있는지 찾아보는 게 더 현명하지. 이것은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이에요. 되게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것 같지만 그들은 뭡니까? 순종하는 자에게 부어지는 하나님의 축복을 모르는 사람들인 겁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 순종하며 이제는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주님의 은혜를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 오병이어로 먹이신, 5,000명을 먹이신 예수님이 우리에게도 우리를 좌절하게 하는 그 한계를 무너뜨리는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겁니다. 아멘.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아멘.
아멘.
하나님은 이런 분이세요. 하나님의 초월성을 우리 스스로 제한하고 무시하지 않길 바랍니다. 왜 하나님이 제2계명에서 <clears throat> 너희는 새겨 이 우상을 새겨 만들지 말라라고 하시냐면, 하나님을 믿는다면서 하나님을 자꾸 그런 데 가두려고 하지 마요. 하나님을 십자가 목걸이 같은 데 가두려고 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자꾸 상으로 세워 그 안에 자꾸 감추어 가두어서 하나님의 이 초월하심의 능력을 우리가 축소시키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무한하신 하나님, 그 무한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역사하시길 기도하시며 사시길 바랍니다. 아멘. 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의 표적을 통해 하나님의 뜻을 알게 하시니 감사드립니다. 요한복음의 네 번째 표적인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시고 12바구니가 남을 만큼 풍성하게 하시는 주님의 능력을 찬양합니다. 우리는 늘 우리의 한계만 만나는 것 같습니다. 합리적이고 이성적인 빌립처럼 우리가 문제를 분석하여 내리는 결론은 항상 불가능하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눈앞의 현실의 벽을 넘지 못하고 항상 낙심하고 좌절하였음을 고백합니다. 우리에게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주께 기도로 나아갈 때 우리 마음의 의심을 버리게 하옵시고 오병이어로 5,000명을 풍성하게 먹이신 주님의 능력을 기억하게 하옵소서. 주님은 우리의 약한 것, 부족한 것을 차고 넘치게 해주실 유일하신 하나님이심을 믿습니다. 우리들의 삶의 <laughs> 오병이어를 주님의 손에 맡기오니 우리에게도 주님의 은혜를 풍성히 내려 주옵소서. 경제적으로 힘들거나 육신적으로 힘들거나 인간관계로 힘들거나 미래의 불확실성 때문에 힘든 우리의 모든 문제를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순종하며 주님 앞으로 나아가오니 주님의 손에 모든 문제가 해결되고 풍성하게 하나님 응답하여 주옵소서. 나는 생명의 뜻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것이요 라고 하신 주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성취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또 큰 병으로 고통받고 있는 주의 딸들 기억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초월하신 능력으로 이 문제들이 해결되게 주님 도와주옵시고, 또 힘든 시간 함께 고통받고 있는 그 가족들도 하나님 위로하여 주옵소서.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이 붙드신 그 팔로 지금까지 견뎌왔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은혜를 부어주옵시고 차고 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이 지난 후 우리가 모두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